팔십 장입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팔십 장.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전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 가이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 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사백사십구 장 예수 따라가며 우리 이번 한 주간도 예수님 따라가기를 원하면서 찬송합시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자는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코로나의 이 시국에 우리 가정에 교회를 세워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가정에 이번 이 코로나의 영상예배를 드림을 통해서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가정이 치유되고 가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 복된 가정, 예수 가정 꼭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또 여러분들은 저를 위해서, 또 저는 여러분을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닫으시면 열 자가 없고 열 자가만 닫을 자가 없사오나 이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 대면 예배를 하나님께서 드리기 어렵게 하셨으나 이 기회를 통해서 가정에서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가정의 교회가 세워지고 가정의 예배가 드려지게 하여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제까지 잃어버렸던, 빼앗겨 버렸던 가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가정이 믿음의 가정, 예수 가정 되게 하여 주시고 복이 넘치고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한 우리 성도들의 가정, 우리 가정 꼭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영암읍교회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하여 이 종이 간절히 간구합니다. 늘 기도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많이 기도하지 못한 것들이 사실입니다. 이 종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성도들의 안녕과 건강과 저들의 삶의 복과 자녀들과 하시는 모든 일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셔서 그리스도인으로 품위를 유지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세상에서도 존귀 여김을 받으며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안에 은총 입는 우리 가정 성도들 자녀들로 살아가도록 늘 기도하게 하시고 이 시간 기도하는 기도가 꼭 이루어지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도 이 오후 예배를 이 종이 인도합니다. 성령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잘 인도하게 하여 주시고 예배 중에 기록된 말씀과 그 말씀에 의하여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필요한 오후 예배 말씀을 선포할 때 잘 증거하게 하여 주시고 성도들이 아멘 아멘으로 받아들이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 오후 예배 주신 성경입니다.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우리 예수님이 태어나신 지 사십 일째 되는 날, 엄마는 정결예식을 행하러 가고 또 마리아는 자신이 가면서 자신의 아들 예수를 헌신례로 드리기 위해서 첫 장자는 내 것이라, 원래 구약에 있었고요. 이게 더 확실하게 된 것이 유월절 저녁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장자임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헌신례를 드리러 가서 그 예수님과 한 사람 시므온이 만나는 이야기입니다. 생전의 복을 받는 이야기에 대한 부분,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를 같이 읽음으로 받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아멘. 예루살렘에요, 메시아가 오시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요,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이스라엘의 위로를 날마다 기다렸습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시므온 어르신이었습니다. 시므온 할아버지였습니다. 이 사람은요, 의롭고 경건하였습니다. 의로우면 경건이 뒷받침이 안 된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경건하면요, 의가 추구되지 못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 시므온 어르신은 의롭기도 하고 경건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요, 더 놀라운 것이 더 위에 계셨는데요. 성령이 시므온 위에 계셨습니다.
성령님이 늘 시므온 위에 시므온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래서요, 이 성령님으로부터 시므온아, 너는 그리스도를 네 눈으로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는 지시를 받습니다. 사람들이 보통 어떤 것들을 기필코 이루길 원하고 소원하면 뭐라 그래요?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laughs> 그런 말을 쓰잖아요. 그건 우리의 의지고요. 우리의 결단이고, 시므온 위에 늘 함께 하셨던 성령님은 저가 이스라엘의 위로, 즉 오실 메시아를 너무 간절히 사모하고 기다렸기 때문에 그 간절함을 받으셔서 시므온아, 염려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건강관리를 잘해라. 네 생전에 네 눈으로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이다. 메시아를 보게 될 것이다. 네가 기다리고 있는 그 주님을 보게 될 것이라고 성령님께서 말씀을 해주셨고 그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요, 시므온은요, 이 그리스도를 보기 위해서는 그 타임이 맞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성전에 언제 들어갈 줄도 알았습니다. 무엇으로요? 성령의 감동으로. 한번 합시다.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의 감동 매우 중요합니다. 이게 미신적으로 흐르면 안 되지만, 샤머니즘적으로 이루면 안 되지만, 성령의 감동을 무시하면 예, 너무 메말라요, 삶이. 너무 메말라요. 너무 드라이해요. 여러분에게 늘 성령의 감동이 있기를 바라고요. 성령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을 환영하기를 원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성령님 사모합니다. 성령님 환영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많이 부르잖아요. 네. 그리고 예수님도 많이 부르잖아요. 찬송으로도 마찬가지고요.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성령님은 별로 우리가 노래를 안 해요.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님 사모하시고요. 성령님들 불러들이시고요. 성령님들 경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성령의 감동이 시므온에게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도 성령님의 감동으로 제가 알았고요. 또 그리스도께서 마리아에 업혀서 지금 성전에 들어올 그 타임을 정확하게 예, 알게 됐고, 그때에 시므온이 성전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 죽기 전에 그리스도를 보리라고 하신 성령의 감동을 제가 받고 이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를 만나면 다음과 같이 말하리라. 한번 합시다. 다음과 같이 말하리라. 네, 준비가 되신 것입니다. 예? 그리스도를 보면, 그리스도를 자기 품으로 안으면 내가 그리스도를 어떻게 찬미하고 어떻게 노래하고 어떻게 찬송해야 될 것을 제가 준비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시므온이 아기 예수님을 안고요, 다음과 같이 찬송을 해요. 그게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이거든요. 제가 다시 읽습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누가복음에는요, 찬가가 세 개가 나옵니다. 찬송이 세 개가 나와요. 찬양이 세 개가 나와요. 순서대로 말하면 마리아의 찬가가 맨 처음에 나옵니다. 두 번째 누구의 찬가가 나와요? 네, 세례자 요한의 아버지인 사가랴의 찬가가 나와요. 그리고 오늘 세 번째로 시므온의 찬가가, 시므온의 찬송이, 시므온의 찬양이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시므온의 찬양은요, 마리아의 찬양에 못지않습니다. 사가랴의 찬양에 못지않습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준비. 한번 따라합시다. 준비. 모든 것은 준비된 만큼 나타납니다. 성령님은요, 준비 없이 네, 모든 것을 하시는 걸로 생각하면 큰 착각입니다. 저는 성령의 감동을 받고도요, 성령의 지시하심을 따라서 움직였는데요, 제가 해야 될 준비를 완벽하게 한 거예요. 철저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기 예수님을 품에다 안고 예수님을 찬송했던 것입니다. 찬미했던 것입니다. 이 부분은 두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첫 번째 부분은 십구 절, 이십구 절, 삼십 절인데요. 이 부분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개인적으로 하신 약속이 이루어지신 것을 기뻐해요. 이루어주신 것을 기뻐해요. 한번 합시다. 개인적 약속, 성취됨에 대한 기쁨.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개인적인 약속이, 개인적인 축복을 이루어 주시길 원하셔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십일 년도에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개인적인 약속이 성취되고 이루어지고, 예, 거두어지고 결과 맺는 이 축복이 꼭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가정적으로도 꼭 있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에게도 한번 축복해 주세요. 목사님에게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요, 제가 아기 예수님을 안고 찬양하고 찬송하는데 두 번째로는 유대인과, 즉 자기 민족과 이방인 모두를 포함한 아기 예수님이 구세주인 것을 찬양해요. 개인적인 언약이 이루어진 것을 찬송할 뿐만 아니라 이 아기 예수님이 단순히 민족적인 구세주가 아니라 이방인을 포함하여 온 인류의 구세주신 것을 찬송합니다. 예수님은요, 민족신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민족신이 아닙니다. 전 세계 인류의 신이고 인류의 구세주입니다. 이 두 가지를 시므온이 찬송을 해요. 이런 시므온의 찬송을 들었던 아기 예수님의 부모는요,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기이 여깁니다. 경탄을 합니다. 마리아가 받은 축복, 십자가 사건의 엄청난 그 고통을 제가 경험하지만요, 예수님을 통해서 특별히 예수님을 공생애로 내보내기 이전 예수님을 통해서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많이 경험했는지, 귀한 일들을 많이 경험했는지 몰라요. 놀랐습니다. 또 놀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에게도요, 놀라움을 주시려고 해요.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예, 와, 와, 오메. 예, 이런 감탄사가 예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놀라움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그걸 성경적으로 말한 것이 뭐예요? 할렐루야 예요. 와, 와, 오메, 오메, 오메가 아니고 오메, 오메. 이 놀라움이, 예, 마리아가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축복이었어요. 끝으로요, 시므온이 마리아와 요셉을 축복을 해요. 한번 합시다. 나도 사람을 만나면, 죄송합니다. 좀 속된 말 쓰겠습니다. 까지 않고 축복하겠습니다. 깎아내리지 않고 축복하겠습니다. 디스하지 않고 요즘 말로 말하면 축복하겠습니다. 자기는 디스하는 것이 좋습니다. 남은 디스하는 것은 별로 덕스럽지 못합니다. 복스럽지 못합니다. 시므온, 저는요, 아기 예수님의 부모를 축복해요. 특별히 어르신들의 사명은 후대를 축복하는 거예요. 후대에게 자리를 비켜주고요. 후대에게 좋은 일들을 위해서 네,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시므온은 의롭고 경건할 뿐만 아니라 이 축복하는 좋은 어르신이었어요. 존경받고 존중받을 만한 어르신이었어요. 우리 교회 어르신들이 늘 교회에 오시면 우리가 다 예, 이전 시대를 살아왔기 때문에 말로는 그렇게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못하지만 마음속 깊숙한 곳에서는 후세대들을 축복하고요, 교회를 축복하고요, 모두 모두를 축복할 수 있는 어르신들, 축복 어르신, 축복을 선포하는 어르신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요. 그렇게 두 부모를 축복을 한 이후에 그리스도께서, 이 아기께서 장차 어떤 일을 행할 것인가에 대해서 시므온이 아주 엄중한 말을 합니다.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요, 예수님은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나에 따라서 그 예수님이 축복이 되기도 하고 나에 따라서 그 예수님이 저주가 되기도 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은요, 내가 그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그 예수님이 내게 축복이 되기도 하고 그 예수님이 내게 저주가 되기도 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그 예수님이 어떤 사람에게는 걸림돌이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디딤돌이 됩니다. 주춧돌이 됩니다. 예수님께 순복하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이 구원의 근원이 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반항하고 예수님을 배척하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파멸의 매개체가 됩니다. 이것은요, 심지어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에게도 마찬가지랍니다.
예외가 없다고 말입니다. 어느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예수님이 축복이 되기도 하고 예수님이 저주가 되기도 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대우하냐에 따라서 그분이 내게요 디딤돌, 주춧돌이 되기도 하고 반대로 예수님이 걸림돌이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낮의 말씀하고 이 오후의 말씀을 연결해서 네, 굉장히 중요한 한 가지 사실. 요단강에서 세례받으심, 성령이 비둘같이 임하신 것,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확증을 받으신 그 예수님에게 우리 사람이 해야 될 유일한 반응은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께 입맞추는 것. 아멘이죠? 즉 우리가 예수님께 입맞추면 예수님은 축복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디딤돌이 됩니다. 우리의 주춧돌이 됩니다. 우리의 반석이 됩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을 배반하면, 예수님을 배척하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주춧돌이 아니고 걸림돌이 됩니다. 축복이 아니고 저주가 됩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으로 가면요, 예, 두 산이 나와요. 그리심산과 에발산. 양쪽에 있는 산이에요. 그래서 어떤 산에 올라가느냐, 어떤 산에 있느냐에 따라서 축복과 저주가 예, 확연하게 쫙 갈라져 버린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미 예수님께 입맞춘 사람들입니다. 맞지요? 아멘이지요. 그러므로 이번 한 주간도 계속 예수님께 입맞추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좋아합니다. 예수님께 이 반응을 보이며 한 주를 살아가시는 가운데요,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축복이 되기를 원하고요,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주춧돌이 되며 디딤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참된 반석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